오. 들어가자. 오늘은 리프레 패치가 확정이고요. 확정인 이유는 썸네일에 이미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리프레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미나르숲의 리프레 들어가도록 하죠. 자, 여러분 지금 자세히 보시면 경쿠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신지역이 나오는데 경쿠가 안 끝나고 신지역이 나왔다고? 채팅창 왜 이래? 채팅창 이거 뭐야? 폰트가 좀 이상한데? 아무튼 가죠. 이 분 남았다고? 빨리 배푸, 배부터 타자고? 오키 오키 오키. 삼, 이, 일. 패치 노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일단 태워놓고. 아이고! <laughs> 대체 이 날개로 어떻게 나는지 의문인? 예, 정체불명의 새. 자, 일월 십오일 패치 노트입니다. 미나르 지역과 전용 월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이거 서버는 따로입니다. 엘리니아 북쪽에서 마법의 씨앗을 이용해 특별한 포탈을 타고 이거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죠. 전장 나왔고, 켄타우로스 영역 나왔고, 몬스터, 래쉬, 비틀, 호프, 어, 듀, 그러니까 듀얼버크가 제일 센 애다. 그러니까 반쪽짜리 페, 리프레 패치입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와이번, 뭐 저 리스튼, 드래곤 터틀, 아, 막박이, 망둥 이런 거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상을 하건대 사실 어, 사냥터가 초고렙 사냥터가 망둥이에서 크게 안 달라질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얘네들로는 망둥이 경험치를 못 이겨요. 얘네 경험치가 제가 알기로는 천오백 정도로 기억하는데 듀파랑 비슷한 급입니다. 그땐 그랬다. 어쨌든 옛날에 그랬고 요즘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매박사님들이 어떤, 예, 뭘 할진 모르겠지만 어, 초고렙 사냥터는 사실 망둥이에서 크게 안 변할 것 같다는 게 예상입니다. 자, 버그. 네. <laughs> 사실 오늘 저의 주된 관전 포인트는 그거예요. 자, 사실 여기서 제가 뭐였지? 버크 버크 듀얼 버크가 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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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크 봅시다. 이 친구가 아주 맞돌이 중에 하나죠. 얘 말고 사실 듀얼 버크가 맞돌이인데 하나하나 보죠. 에, 어... 자, 다이몬의 완드 이런 거는 조금 비쌀 수가 있겠는데, 야, 드랍 확률 왜 이래? 야, 백만 분의 일인데요. 네. 암튼 아룬드, 샬리트, 아, 스마, 아공 다 주고요. 근데 얘를 보는 이유가 얘가 맛있는, 맛있기도 하지만 같이 나오는 친구가 듀얼버크. 일단 이 친구, 이, 아, 저 피닉스 완드 나오고 피나카. 야, 이거 <laughs> 이거 나오면 이제 어, 저 이제 플랜카드 걸리는 거죠. 피나카, 네쉐르. 이건 제가 파밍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코브라 스티어가 통으로 나오고 얘 일비 나옵니다. 예, 아주 맛돌입니다. 근데 제가 기억으로는 <laughs> 맵에 꼭 이런 놈들이 맵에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듀얼버크랑 버크가 같이 나온다. 그럼 버크가 많이 나오겠지. 아무튼 이 정도의 어, 드랍을 보여주고 켄타우로스 쪽 좀 볼까요? 켄타우로스 계열들이 다 드랍이 좋습니다. 보면 이 어, 케이그 나오고요. 그리고 아, 야이씨! 어, 네. 자, 레드 크리븐이 드디어 나옵니다. <laughs> 자, 이 정도? 솔직히 당, 다른 거 다 제쳐두고 레드 크리븐만 나와도 됩니다. 네, 그러고 불캔조 또 볼까요? 이제 또 이제 썬콜들이 아주 미친듯이 캘 겁니다. 썬콜들이 주로 여기서 사냥할 건데 붉은 켄타우로스 영역에서 사냥하겠죠? 자, 봅시다. 불캔이 용청권 흠. 자, 블루마린이 나옵니다. 스태프 최종 무기죠, 이게? 장팔사모는 <laughs> 장팔사모는 그냥 Easter egg처럼 얘가 끼고 있으니까 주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니스루, 이거는 예, 헌터 거죠. 어, 그 정도가 나오고 장공 씹어주네요. 네, 그렇고 푸른 켄타우로스 쪽 봅시다. 자, 골드 트윈 나이프. 이거 뭐 생긴 거부터가 뭔가 흰단검인가요? 그쵸, 그쵸. 이게 단검이긴 단검인데 생소하면 흰단검이야. 타바르요? 페어프로즌이요? 페어프로즈는 근데 사실 뭐 원래도 있었지만 지금 피나카가 나오기 때문에 비교적 흠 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근데 여전히 비쌀 겁니다, 아마. 네. 이게 피나카가 가성비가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걸로 대체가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뭐 또 뭐 있나? 행키? <laughs> 이런 애는 뭐 으이... 으이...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러면 결국에는 듀얼버크 아니면 켄타우로스 계열에서 사냥을 하겠군요, 대부분. 브리핑 끝! 네. 그리고 참고로 첫날은 자리 개념이 모호하기 때문에 <laughs> 어, 첫날부터 사냥할 생각은 조금 접어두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첫날은 그냥 바람의 나라 룰로 그냥, 예, 그냥 야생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는 두 방이고요. 아이고, 귀엽습니다. 이게 strafe가 좋은 점이 네 대를 때리거든. 따다다닥 하니까 귀엽습니다. 어! 공반이요. 뒤어. <laughs> 어, 이거는 본매에서는 볼 수 없는 공반이죠. 왜냐? one kill 사냥이니까. 헉, 여긴 일리움 제자리 사냥 장소 바로 맞췄습니다. 얼른 불캔 검캔 맞는 소리를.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두 갈래 길로 나오죠. 일로 가야 됩니다. 어, 벌써부터 여기에서 로어 사냥을? 아닌데? 어, 죄송합니다. 여기서 원래 로어 사냥 해요, 가끔. 네. 자, 양들 있고요. 자, 지금 야생입니다. 야, 여기 로어 쓰냐 설마? 아, 일단, 아, 벌써 나왔어요. 자, 여기는 물어전이고요. 여기도 로어를 쓰긴 하는데 그 전장 파티만큼 활성화가 돼있진 않은데, 잠깐 뭐야? 여기 맨 꼭대기에 몹이 안 나오네? 헐. 어, 아니면 뭐 용기사를 세 명을 구해서 파, priest 한 명이랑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초비사! 역시 예, 그 푸켓 영역은 원래 미스트로 유명하긴 합니다. 근데 아, 벌써 왔어? <laughs> 일단 일단 빠꾸해. 아, 이거 재밌는데요. 일단 리프레가 나왔으니까 모이즌도 이제 대, 재가동을 해야겠죠. 자, 푸른 켄타우로스 신음소리나 들어보죠.
좋아요. 얘네가 경험치 천육백, 듀파보다 약간 더 센 급이죠. 그러면 듀파가 천오백이죠? 자, 검캔 영역입니다. 검캔 영역은 priest랑 용기사랑 일 대일로 유명한 곳이고요. 보통 여기서 파티 사냥은 하지 않았는데 메레는 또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뭐 그냥 그냥 priest가 혼자서 사냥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여기 보세요. 지금 전국에서 몰려온 어 지금 고레벨 priest 지금 힐 딜 보세요. 힐 딜 만씩 뜨는 거 보세요. 아 <laughs> 자, 어 지금 이 사람들 분노했어. 분노의 힐 딜이라고. 우린 다른 데로 갑시다. 불과 어둠의 전장입니다. 여기는 그 유명한 전장 파티로 유명한 곳이고요. 육 인 파티인데, 아 벌써부터 여기서 로어를 쓰고 있는, 정신없습니다. 정신없어요. 이거 무슨 제 해설하는 것도 아니고. 아, 자, 저기 여기 불캔 쪽이고요. 불캔 꼭대기 같이 좀 쓰면 안 될까요? 라고 하는 순간 썬콜이 이미 자리를 잡았어. 아, 잠깐만 때려보면 안 될까? <laughs> 어, 자, 볼륨 높여. 볼륨 높여. 어, <laughs> 어. 자, 위아래에서 정말 시끄럽게 계속 들리는데 이게 바로 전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사냥 원래 여섯 명이서 하는 곳이고요. 자, 로어 박으면 안 되죠. 벌써부터 이 사냥터 환경. 네, 자, <laughs> 여긴 자리 개념 없나요? 첫날은 없습니다. 자, 바람의 나라 스타일로 가겠습니다. 여긴 불캔 영역이죠. 자, 위아래로 벌써부터 여긴 보통 이 인 파티로 구성이 되는데요. 여기 위에 한 명, 밑에 한 명 이렇게 했었는데 또 모르죠. 로어를 양쪽에다가 배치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신났습니다. 왜냐면 완완에서 있다가 여기 오면 먹을 것도 많고 경험치도 괜찮고 거기 있을 이유가 없거든. 완완 망했네 이제. <laughs> 어, 완완 망했네. 자, 레드크리븐 공장이 벌써부터 돌아가고 있는 가운데 저는 어, 심술쟁이의 숲, 여기 호프가 젠되는 곳인가요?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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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거 우리 모아이들을 닮은 호프가 젠되는 곳이고요. 호프랑 행키가 같이 젠이 됩니다. 자, 여기 인기 정말 없습니다. 여기 아무도 안 오네요. 행키 경험치 백, 사백. 어, 망한 사냥터. 사실상 안 오는 사냥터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거 구현됐는지 보자. 유저들 지금 아무도 신경 안 쓸 텐데. 아, 어, 음. <laughs> 이거 구현해야지. 뭐야, 열매가 안 나와. <laughs> 그리고 여기 두더지 구현됐나요? 네, 이건 유튜버로서 이런 거 사명은 해야 된다고. 여기, 여기 두더지 구현됐나요? 제가 또 옛날 얘기를 해드리자면 검은 켄타우로스 쪽에 두더지가 나오는데요. 거기서 두더지한테 맞으면 스턴이 걸리거든요. 근데 priest가 그 스턴을 맞으면 그냥 즉사야. 왜냐면 가드를 쓰지 않거든. 힐 못 쓰면 죽는 거지 뭐. 아, 제가 용기사 키울 때 죽는 priest들 많이 봤습니다. 아, 여기서 썬콜이 사냥을 대체 무슨 이유로. 자, 레벨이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요. 아 <laughs> 자, 레벨 팔십오면 사실 켄타우로스 가도 되긴 하는데 어, 지금 같은 야생시대에서는 갈 수 없죠. 어, 말 빨라진 게 개웃기다고요? 저도 지금 흥분을 해서 그렇습니다. 리프레 나오면 흥분할 수밖에 없거든. 메이플 패치가 루디브리엄이랑 리프레가 투톱이야. 자, 드디어 나왔나요? 아, 벌써부터 누가 방구를 껴놨는데. <laughs> 아, 어, 잠깐만요. 여기 듀얼버크가, 듀얼버크 쪽을 좀 찾아보죠. 자, 이게 메이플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공장으로 돌아갈 것 같은데, 어, 조심스럽게 말해보죠. 네쉐르 나오면 팔아주세요. 자, 네쉐르 나오면 팔아주세요. 아, 여기 파티 돌아가겠다. 원래는 여기서 혼자서 사냥하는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자, <laughs> 자, 그럼 조심스럽게 한번 물어볼까요? 파티가 돌아간다니까. 파티풀? 여기는 파티를 안 하고 있나봐요. 네. 여기도 듀미굴처럼 돌릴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듀얼버크가, 어, 뭐 갭체수가 많네요. 자, 다음엔 하늘둥지. 아이고, 여기는 비었네요. 왜냐면 여기서 사냥을 하려면 제네시스가 있어야 되니까. 일단 얼려버려. 자, 여기서 썬더볼트를 쓰고 있는 허약 걸고요. 얘네 뭐 암흑 걸고 아주 난리를 칠 겁니다 아마. 어어어 어, 이분이 어라고 했어요. 아, 도망가 도망가. 휘비고 형이라고. 네, 친근함을 표시 중이신. 자, 지금 여기는 어, 자, 로어를 쓰고 있고요. 여긴 투로어로 해도 되죠. 좀 넓으니까. 자, 제가 오자마자 바로 일로 왔기 때문에 마을 구경을 안 했죠. 그러면 바로 가야 할 곳은 여기죠. 자, 이유식이 타코야키보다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보면 공격력 칠일 거야 아마. 야, 공격력 칠이면 타코야키가 더 좋아. 공격력 팔이죠, 타코야키가. 십 분에 팔이라서 아기용의 이유식보단 타코야키를 먼저 먹을 것 같고요. 근데 이십 분이라고? 아, 저 근데 타코야키 있죠. 사백 개 사놔가지고. <laughs> 이거 다 쓰고 먹던가 할게요. 네. 그리고 라이딩은 나온 건가요? 라이딩 안 나왔어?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 개꿀팁 있습니다. 여기 매달릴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 스타포스 명소 하나 있죠. 네, 아래 매달릴 수 있죠. 어, 스타포스 명소입니다. 본메이플 저 여기서 스타포스 주로 하고요. 자, 여기서 삼 인 파티를 하나 보네요. 네, 여기서 삼 인 파티를 하나 보다. 물과 불의 전장. 여기는 분명 채널 돌다 보면 자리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미니 던전이 하나 있었죠. 이름이 원탁인가 원탁? 저걸 어떻게 다 기억하냐고? 메이플을 저만큼 하면 다 기억합니다. 자, 여기서 삼 인 파티로 하나 본데요? 자, 지금 셋 다 불독인가요 설마? 아, 매니엔 용기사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아, 제가 아주 아끼는 곳이죠. 저 본매부터 제 방송을 봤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를 엄청 홍보했어요. 유니온 레벨 구십 대 여기서 좀 사냥 좀 해라. 여기 좋다. 여기 버닝 맨날 상시 십 단계인데 아무도 여기서 사냥 안 해요. 예, 나만 꿀 빨아야지. 어디 뭐 자리 없나? <laughs> 아, 살짝 잡아봐도 될까요? <clears throat> 살짝만. 예. 아, 네네, 감사합니다. 자, 뭐 타코야키 빨고. 방금 거는 좀 딜이 세게 안 박혔고요. 지금 방금 두더지 나왔는데 스턴 걸렸죠? 두더지도 잘 구현을 했습니다. 멘트 중. 야, 지금 젠컷 안 된다고 위에서 갈구는 백오십팔 priest 멘트 중이었습니다. 네, 좀만 기, 좀만 <laughs> 양해 좀. 네, 갈굴만해. 저 정도면 갈굴만해. 야, 지금 벌써부터 투로어로 조지고 있는? <laughs> 어, 왜 설거지를 백이십사 priest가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첫날이니까.
쌍남자 클럽
야, 뭐야. <laughs> <laughs> 어디 잡을까요? <laughs> 어디 잡을까요? 아니 왜 파티 초대를 <laughs> 옥상을 부탁드린다고요? 여기 priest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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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하던 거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 분 재보자. <laughs> 어, 오 분 잴게요. 네. 아, 내가 여기 있을 사람은 아닌데. 자, 간다. 쨍그랑. 얘네 근데 암흑, 이거 암흑 때문에 이거 만통 진짜 많이 들겠다. 그렇다면 오히려 망통값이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암흑을 너무 잘 건다. 한 대 맞을 때마다 암흑 거네. 그러면 여기는 어, 추천 직업은 뭐 선콜 또는 어, 얼음을 먼저 올린 나이트 정도가 되겠네요. 근데 과연 선콜이 여기 올까? <laughs> 어, 여기, <laughs> 여기 나이트 있네. <laughs> 그리고 뭐 선콜들도 사실 선콜이나 나이트 둘 다 불캔으로 가지 여기 꼭대기는 안 갈 것 같은데 아무래도 나무꾼 돈 주고 구용해야 될 것 같은데? 투 로어 플러스 priest인데 어, priest 레벨도 아주 적당하고요. 근데 용기사 한 분이 레벨이 음... <laughs> 고백할 게 있는 게 저 새벽에 방송 껐잖아요. 저 그때 안 자고 온 거거든요. 그래갖고 와, 나 오늘 방송 어떡하지 텐션 됐다 했는데 리플에 나오자마자 바로 정상화. <laughs> 이게 패치의 힘이죠. 메랜 패치는 죽어가는 사람도 살린다. 자, 오 분 경험치 <laughs> 오 분 십육만. <laughs> 어, 티어, 티어도 될까요? <laughs> 여기 위에 나이트분 계신데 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티 탈퇴요. 네, 티어. 아, 그래도 되게 귀한 경험이었어요. 아, 잠깐만. 근데 솔직히 지금 모사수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는데 오 분 경험치 재는 거는 크게 관심 없어요. 왜냐면 망둥이보다 좋진 않을 테니까. 제가 진짜 궁금한 거는 모냉번을 여기서 사냥을 시키는 게 차라리. 아, 근데 오늘 못해. 아, 하고 싶은데 오늘 못해. 이제 뭐하냐고요? 왕캐나 할까요? <laughs> 바람의 나라 왕캐나 할까요? <laughs> 자, 이게 나온 게 이제 단데, 물론 갈 때 굉장히 많지만 첫날 특성상. 자, 아무튼 검캔 영역은 일단 내가 봤을 때 일주일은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식일 원시 첫날 때 보는 것 같다고? 근데 그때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돌 땐 다 돌았고 여기는 비인기 지역이고 여기도 유니온 사냥터로 참 좋은데 말이죠. 신점 퀘스트 깨나 본데 그러면 신점 가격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겠네요? 행키의 펜플룻 오십 개만 파밍해서 가져가면 신점 준다고? 아! <laughs> 씨. 빨리 모으고 가자. 아, 씨. 스트레스 받는다 여기. 아, 끝났네? 자, 행키는 제가 퀘스트 때문에 했는데 죄송하지만 파밍이 누군가요? <laughs> 알 품고 있는 놈 아님? 이라고 하자마자 여기 있는데요? <laughs> 랄랄라 안녕하세요. 어쩌고저쩌고 촌장님이 그러시는데 좋은 노래를. 네, 그러니까 노래 때문에 행키의 플룻이 필요하다. 어. 자, 신점 나와야겠지. 신점 어 육십 퍼센트. 야, 씨, 이거 빨리 팔아야겠다. 쇼화마을 나왔을 때 장공 가격 떨어진 것처럼 이것도 빨리 팔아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백도 안 날 것 같은데 뭔가 칠십만 원이네. 이건 빨리 팔아야 돼. 왜냐면 그 장공은 시세가 올랐잖아. 이건 안 오를 것 같아 진짜. <laughs> 얘 이거 삼만 원에 파나? 씨앗?
<laughs> 진짜 삼만 원에 파네. <laughs> 어, 근데 요거는 살 필요가 없잖아. 내가 엘리니아를 안 가니까. 엘리니아 한번 가보자고? 자, 남들 지금 크리븐 만들고 있을 때 전설 최초 리프레에서 엘리니아 가기. <laughs> 서버 바꾸고요. 법사로 전직했는데 불독, 불독, 불독 괜찮냐고, 냐고요? 흠. <laughs> 카와이, 어, 어, 오래 하실 건가요, 이 게임? 아, 많이 나온 거 좋아요. 아, 아 그럼 <laughs> 불독, 어, 이긴 한데, 유튜브에 모아재라고, 라고 검색하면요, 불독 키우더라고요. <laughs> 아, 아, 그건 <laughs> 헤네시스 사냥터라고 거기서 슬라임이랑 주황버섯 잡아보세요. 이거 가질래요? 네. 음. <clears throat> 상점에 파세요. <laughs> 이거 한 이십만 원 나올 겁니다. <laughs> 아, 에너지볼트 딜 십! 자, 오늘 리프레 나왔는데 이런 fresh한 뉴비를 어, 저는 고마워. 다시 엘리니아에서 리프레 가기. 근데 진짜 전설 최초 아닐까? 엘리니아에서 리프레 가는 거는. <laughs> 자, 전설 최초 씨앗 써서 엘리니아 가서 불독 꿈나무 지원 캬. <laughs> 총총.